오늘은 오이 소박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이는 양쪽 꼭지를 제거해 주세요. 오이를 사 등분 해주세요. 끝을 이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십자 모양으로 칼집을 내주세요. 부추는 삼, 사 센티미터 크기로 잘라주세요. 당근은 채 썰어주세요. 소금을 넣고 오이를 절여주세요. 부추를 넣어주세요. 당근을 넣어주세요. 생강 오 그램, 마늘 삼 티, 새우젓 삼십 그램, 멸치액젓 육십 그램, 매실 일 티, 고춧가루 팔십오 그램 넣고 잘 버무려 주세요. 오이에 속을 채워주세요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